안녕하세요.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저랑 이상스쿨에서 뜨거운 반응을 보였던 두 가지 이슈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그럼 이상스쿨의 탑2 지금 만나보겠습니다. 현재 전 세계의 시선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에 쏠려 있습니다. 그중 국가들의 경제 제재에 이어 기업들의 대러시아 제재도 끊이지 않고 있는데요. 거의 모든 기업들과 국가들의 제재에 러시아의 경제는 조만간 무너져 디폴트 사태를 맞이할 것이라고 전문가들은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러시아의 국가부도가 한국에 엄청난 이익을 줄 것이라는 주장과 동시에 중국과 일본은 한국의 성장을 지켜만 봐야 하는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어떻게 된 일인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현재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이 열흘째 이어지면서 글로벌 민간 기업의 러시아 보이콧 움직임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마스터카드는 우크라이나에서 발생한 전례 없는 분쟁과 불확실한 경제 상황을 고려해 러시아에서의 서비스를 중단한다며 우리가 러시아에서 25년 넘게 일해왔던 만큼 쉽게 내린 결정은 아니지만 모두가 바라는 더 나은 미래를 위한 선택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앞으로 러시아 은행에서 발급한 마스터와 비자카드는 해외에서 사용할 수 없게 됩니다. 또 다른 나라에서 만든 마스터와 비자카드로 러시아 기업의 상품과 서비스 구매를 할 수 없습니다. 영국 로이터 통신은 세계 양대 신용카드 업체의 제재는 물가 급등과 외국 제품 수입 차질 문제 등에 시달리고 있는 러시아인들에게 심각한 타격을 추가하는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빅테크 업체들의 사업 중단 선언도 연이어 나오고 있는데요. 포토샵으로 이름난 미국 소프트웨어 업체 어도비도 러시아에서의 신규 영업을 중단한다고 밝혔으며 페이스북 모회사 메타와 구글 모회사 알파벳, 트위터가 러시아 국영 매체의 광고 활동을 차단한 데 이어 마이크로소프트도 러시아에서 모든 제품과 서비스의 신규 판매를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패션 업계의 러시아 제재 동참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앞서 나이키, 푸마 등 인기 브랜드를 비롯해 에르메스, 루이비통, 샤넬 등의 명품 브랜드들도 판매를 중단한다고 지난 4일 밝혔고 스페인 의류기업 인디텍스도 러시아에서 자사 브랜드 자라 매장 502곳을 폐쇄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외에도 의료, 스포츠 등 여러 분야의 다국적 기업들과 기관 단체 등의 러시아 제재 동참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러시아와 한국은 상당히 우호적인 관계를 가진 관계였습니다. 한국에서도 푸틴 대통령이 외국 국가 원수 중 선호도 2위를 기록하며 엄청난 호감을 가졌고 국제사회에서 거의 유일하게 일본의 잘못을 큰 소리로 말하는 국가였으며 한국 도시락, 초코파이 등은 러시아에서 엄청난 인기를 끌었습니다. 또한 러시아에서도 삼성 스마트폰이 점유율 1위를 차지하고 LG, 현대차도 엄청난 인기를 끌며 양국은 서로에게 좋은 이미지의 국가였습니다. 하지만 우크라이나 사태가 시작된 이후 한국은 다른 나라와 마찬가지로 대러시아 제재를 시작했습니다. 아무리 우호적인 국가였지만 한국은 과거 침략을 당한 나라였고 많은 서방 국가들의 엄청난 도움을 받아 눈부신 발전을 이룬 국가이기에 대러시아 제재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더불어 우크라이나가 삼성전자의 러시아 사업 중단을 요청했습니다.
미하일로 페드로프 우크라이나 부총리 겸 디지털 혁신부 장관은 트위터에서 삼성의 세계 평화를 위한 한 걸음을 촉구한다며 러시아의 탱크와 미사일이 우크라이나 유치원과 병원을 폭격하고 있는 상황에서 삼성의 멋진 제품이 러시아에서 사용되지 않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에 삼성전자는 삼성전자의 러시아행 물품 출하를 중단했으며 우크라이나 난민에게 600만 달러 약 73억 원을 기부하는 등 지원에 나섰습니다. 삼성전자는 지난 5일 우크라이나 난민에 대한 인도적 차원의 구호 물품 지원 등을 국제기구와 연대해 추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우크라이나 적십자 등에 기부하는 600만 달러의 지원금에는 100만 달러 상당의 가전제품 현물도 들어있으며 임직원의 자발적인 기부금도 추가할 계획이라고 알려졌습니다. 이처럼 한국의 대러시아 제재에 안드레이 쿨릭 주한 러시아 대사는 깊은 유감을 밝혔습니다. 그는 30년 동안 러시아와 한국 간의 관계는 긍정적으로만 발전해왔는데 협력의 수준이 올라가는 추세가 이제 방향을 바꿀 것 같다고 했습니다. 쿨릭 대사는 이날 오후 서울 주한 러시아 대사관에서 연 우크라이나 사태 관련 기자회견에서 한국 정부가 이런 제재에 동참하는 것이 물론 기쁜 소식이 아니다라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이어 신북방 정책 덕분에 양자 관계가 잘 발전해왔다며 이러한 맥락에서 요즘 벌어지고 있는 상태가 유감스럽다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어떠한 이유에서든 이해될 수 없는 무력 침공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민간인들마저 피해를 보는 상황에서 한국은 대러시아 제재를 멈출 수 없다는 방침입니다. 한편 현재 세계는 러시아 제재뿐 아니라 러시아를 도와주는 국가 대표적으로 벨라루스에 대한 제재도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에 한국도 동참하고 있는데요. 이로써 서방 국가들은 러시아를 도와주는 국가에 대한 제재도 현실화했습니다. 한편 전 세계 사람들은 우크라이나 국민을 돕기 위해 공유 숙박 플랫폼 에어비앤비를 통해 온정의 손길을 보내고 있습니다. 주요 외신에 따르면 5일 세계 각국의 에어비앤비 이용자들이 우크라이나에 있는 숙소를 예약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실제로 숙소를 이용하지 않지만 숙박비를 보내 우크라이나 국민을 도우려는 것입니다. 지난 2에서 3일 이틀간 우크라이나 숙박 예약은 6만 1천 건을 넘겼는데요. 미 CNN 방송은 러시아군의 포위당해 곤경에 빠진 우크라이나 국민을 돕기 위한 창의적인 소셜미디어 캠페인이라고 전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수도 키이우에서 살며 에어비앤비로 집을 임대하는 볼로디미르 본다렌코는 오늘만 10건이 넘는 예약 신청이 왔다라며 당장 돈이 필요한 친척과 친구들과 함께 쓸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키이우에 있는 한 아파트를 2박 예약하며 캠페인에 참여했다는 미국 뉴욕의 문학 강사 앤 마가렛 데니얼은 집주인에게 당신과 당신의 아름다운 집이 안전하고 이 상황이 끝나기를 바란다라며 언젠가 당신을 만나러 가겠다라는 글을 남겼습니다. 그러자 집주인도 키이우가 평화를 되찾고 이곳에서 당신과 만나게 되면 매우 기쁠 것이라고 화답했습니다. 이 캠페인에 참가한 또 다른 뉴욕 시민도 케어얀 디오도 더 큰 조직에도 기부했지만 이 방법이 우크라이나 국민에게 훨씬 즉각적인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한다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이와 같은 도움에는 배우 임시완도 동참했는데요. 임시완은 4일 인스타그램에 공유 숙박 플랫폼을 통해 오는 7일부터 다음 달 4일까지 한 달여간 우크라이나 키이우의 한 숙소를 예약한 내역을 공개했습니다.
공개된 사진에는 임시완이 호스트에게 한 달간 당신의 숙소를 예약했고 당연히 나는 방문하지 않을 것이라며 당신과 키이우에 있는 사람들이 안전하길 바란다고 보낸 메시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한편 일본과 러시아의 관계 변화가 심상치 않아 보이는데요. 일본 정부가 이전까지 러시아를 외교 안보상 파트너로 대우했으나 앞으로 국가 안보상 과제로 변경할 전망이라고 일본 요미우리 신문이 6일 보도했습니다. 현행 국가안보전략 문서에 러시아는 국제사회 안정을 위한 파트너와의 외교 안보 협력 강화 항목에 기재돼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안보 에너지를 포함한 모든 분야에서 협력을 진행시킨다. 인력관계를 전체적으로 상향시켜가는 것은 우리나라의 안전보장을 확보하는 데 지극히 중요하다고 적혀 있습니다. 이 전략을 만든 2013년은 아베 신조 내각이 출범한 다음 해로 일본과 러시아가 첫 외교 국방장관 회담을 여는 등 관계 강화를 추진했던 때였습니다. 아베 전 총리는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과 여러 차례 정상회담을 갖고 8년이 넘는 재임기간 쿠릴 열도, 매개섬 문제 해결 및 에너지 자원 확보를 위한 경제협력 등을 위해 우호적 관계를 구축했습니다. 하지만 일본 정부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이후 함께 지역 안정을 도모하는 파트너로 규정할 수 없게 됐다고 판단했습니다. 방위성 간부는 현행 전략은 러시아를 우방국 취급하지만 이미 느슨한 대응은 취할 수 없다고 밝혔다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이처럼 일본이 러시아에 대한 제재를 강화하자 러시아는 일본의 무력 시위를 시작했습니다. 기시다 후미오 일본 총리는 7일 중국과 러시아가 공동항행, 공동비행 등 일본 주변에서 군사협력을 긴밀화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일본의 제재에는 무력 시위로 대응을 하는 반면 한국의 제재에는 아무런 대응을 하지 않는데요. 오히려 현재 우크라이나에서 한국인들은 비교적 안전한 듯 보여지는데요. 우크라이나에서 대피하는 한국 교민들은 국경을 넘는 순간에 태극기 효과를 봤다고 했습니다. 교민들에 따르면 중국인 등 다른 외국인들은 국경에서 굉장히 꼼꼼히 체크당하는 것을 봤는데 저희는 전혀 제재받지 않고 대사관 차량을 기다릴 수 있었습니다. 검문소 현지 경찰들이 한국 사람들은 이쪽으로 와서 기다리라고 먼저 제안해줬고 한국인임을 밝힌 것 때문에 별다른 의심을 받지 않고 프리패스처럼 국경을 통과할 수 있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라고 현지 상황을 전했습니다. 한편 현재 러시아의 MSCI 퇴출이 확정되면서 한국 증시에 큰 자금이 유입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요. MSCI 신흥국 지수에서 러시아가 차지하는 비중은 1.49%이고 한국 비중은 12.25%입니다. 이에 러시아 비중이 0으로 줄어든다면 한국은 12.43%로 0.19% 증가하게 되죠. 현재 전문가들은 한국 증시에 적으면 1조 원, 많으면 4조 원에서 8조 원 정도의 자금이 유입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러시아의 국가부도 사태로 한국이 반사 이익을 가져오는 대표적인 국가가 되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을 응원합니다.
현재 우크라이나 사태로 인한 국제정세 혼란 속 일본의 행보가 심상치 않아 보입니다. 미국과 유럽 등 서방의 제재는 더욱 강해지고 있죠. 일본은 이러한 혼란을 틈타 자국의 이익을 위한 움직임을 시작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어떻게 된 일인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일본 최대 자동차 회사 도요타 자동차가 1일 일본 내 모든 자사 공장 가동을 전면 중단했습니다. 주요 부품 납품 업체가 사이버 공격 대상이 되면서 부품을 조달받기 어려워진 탓인데요. NHK 등 일본 언론에 따르면 도요타 자동차는 28일 밤 일본 내 공장 14곳의 생산 작업을 중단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날 하루 동안의 조치로 생산에 차질을 빚는 차량만 1만 3천 대에 달할 전망인데요. 이는 일본 자동차 월 생산량의 5%에 달하는 숫자입니다. 이로써 세계 최대 완성차 회사인 도요타 자동차의 자국 공장이 모두 멈춰서는 사태가 발생하자 일본 제조업 전체가 떨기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도요타의 공장 중단 사태 원인이 인테리어, 외장 부품 조달처 중 하나인 고지마 프레스 공업의 시스템 장애이기 때문인데요. 일본 제조업의 공급망 체계가 강력한 사이버 보안 체계를 갖춘 대기업 대신 협력업체를 노리는 수법에 속수무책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고지마 프레스 공업은 금속, 플라스틱, 전자부품을 생산하는 도요타의 1차 협력업체입니다. 일본 경제산업성은 사이버 공격이 원인일 가능성을 놓고 조사를 시작했으며 NHK는 국제해커 집단의 랜섬웨어 공격이 원인이라고 보도했습니다. 한편 도요타는 공장을 재가동할 수 있는 시점을 확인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도요타는 2021 개연도 연간 생산량을 930만 대로 계획했지만 이달 들어 850만 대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따라서 일본 사이버 보안 전문가들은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과 관련해 일본 기업에 대한 사이버 공격이 급증할 것으로 우려했습니다. 특히 사이버 공격에 대한 강력한 방어 체계를 갖춘 대기업을 피해 방어 체계가 느슨한 해외 지사나 협력업체를 노리는 수법이 일반화하면서 일본 제조 대기업들의 약점이 노출됐다고 지적했습니다. 세계 시장을 무대로 활동하는 일본 제조 대기업들은 사이버 공격의 표적이 되기 쉬운 반면 공급망은 세계 각지로 확대돼 있어 방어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도요타는 1차 협력사만 400개사에 달하는데요. 모든 부품 공급 회사의 사이버 보안을 강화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다는 게 전문가들의 공통된 견해입니다. 이번에 공격을 받은 고지마 프레스 공업은 도요타와 관계는 깊은 반면 사이버 방어 체계는 상대적으로 취약하기 때문에 표적이 됐다는 평가입니다. 최근에도 도요타를 직접 노리는 대신 도요타의 관계회사를 공격하는 사례가 잇따랐는데요. 지난해에는 도요타 계열사인 도요타 차체가 사이버 공격을 받아 내부 정보가 유출됐으며 다이하쓰에서도 사내 시스템 서버에서 장애가 발생했습니다. 한편 일본 내부에서는 이번 사이버 공격이 러시아의 소행이라는 주장과 함께 일각에서는 한국의 행동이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는데요. 러시아가 상황이 불리해지자 일본으로 눈을 돌린 것 아니냐는 것과 일본과 라이벌 관계인 한국이 전 세계적 혼란을 틈타 공격한 것 아니냐는 것이 그것입니다.
하지만 이번 도요타 공장 폐쇄는 사이버 공격이 주된 이유가 아니고 반도체 부족이 주된 원인이었습니다. 원래 심각했던 반도체 부족은 이번 우크라이나 사태로 더욱 심화되고 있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미국 반도체 제조시설에 공급하는 핵심 소재인 네온가스와 팔라듐 주 생산국이기 때문입니다. 미국 경제전문 매체 CNBC는 정보통신과 자동차 등 산업계 전반에 1년 넘게 큰 부담을 주고 있는 반도체 부족 문제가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악화가 불가피해졌다고 보도했습니다. 특히 네온 생산의 경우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합작으로 이루어져 대체물을 찾아야 한다는 게 관계자들의 설명입니다. 그리고 네온가스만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닌데요. 반도체 생산 핵심 소재인 팔라듐 역시 공급 차질 위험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테챗에 따르면 러시아는 남아프리카 공화국과 함께 세계 주요 팔라듐 생산국이며 전 세계 수요의 약 33%를 담당합니다. 이에 팔라듐 가격은 귀금속 가격 상승세 속에 장 초반 7% 넘는 급등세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반도체 위기는 전 세계적인 문제인데요. 2일 한국 반도체 업계에 따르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대체 수입선을 확보해둔 덕에 우크라이나산 반도체 소재 공급에 차질이 생기더라도 3개월 정도는 버틸 힘이 있다는 입장입니다. 이어 당장은 반도체 생산에 차질이 없지만 반도체 소재 가격이 오르고 있고 대체 수입선으로 거래가 몰리는 상황이라 우크라이나 사태가 계속 이어지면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다고 전했습니다. 이처럼 반도체 부족으로 도요타 공장 중단이 된 일본은 한국이 사이버 공격을 했다며 맹비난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편 일본은 사이버 공격과 우크라이나 사태 등을 보며 방위력 증강 문제를 놓고 들썩이고 있습니다. 특히 아베 신조 전 총리는 나토 회원국 일부가 채택하고 있는 핵 공유 정책을 일본도 논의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핵 공유는 미국의 핵무기를 자국 영토 내에 배치해 공동 운용함으로써 억지력을 확대하는 군사 전략인데요. 현재 독일, 이탈리아, 네덜란드, 벨기에, 터키 등 5개국이 핵 공유 태세를 유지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유럽 국가들에 해당하는 이 핵 공유 정책이 과연 일본에도 적용이 될지는 의문입니다. 그리고 일본은 유일한 전쟁 피폭 국가입니다. 그럼에도 아베는 최근 국제 정세를 발판 삼아 유일한 전쟁 피폭 국가인 일본에서 특히 민감한 핵무기 문제까지 건드린 것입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주장인 것이죠. 그리고 현재 일본 총리인 기시다 총리는 핵무기 없는 세상을 정치적 과제로 삼고 있습니다. 결국 아베의 주장은 정말 앞뒤가 맞지 않는 주장인 것입니다. 한편 도요타에 이어 과거 일본의 간판 기업이었던 도시바의 경영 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도시바는 1일 임시 이사회를 열어 스나가와 사토시 사장과 하타자와 마모루 부사장의 퇴임을 결정하고 새 사장에는 시마다 다로 상무가 선임됐는데요. 지난해 4월 당시 구루마타니 노부아키가 사장이 도시바 매각 추진에 나섰다가 주주들의 반발을 사면서 사임한 지 1년 만에 다시 경영진 교체가 이뤄진 것입니다.
이처럼 현재 일본을 대표하던 대기업들이 하나둘 쇠퇴하고 전범 국가이면서 핵무장을 주장하는 어이없는 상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앞서 일본이 쇠퇴하게 된 다양한 분석이 이뤄지는 가운데 가야 게이이치가 일본인과 일본 사회 특유의 심술궂고 관용 없는 분위기가 현재와 같은 결과를 초래했다고 주장하는 책을 출간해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저자는 일본은 30년간 실질임금이 한 푼도 안 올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소득이 정체되고 선진국 중 유일하게 소비주도 성장 달성에 실패했다며 이렇게 된 가장 큰 이유는 타인에 대한 비방 중상과 공격으로 대표되는 일본 특유의 사회 풍조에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경제 침체의 근본 원인은 극도로 부정적인 사고의 국민성에 있다며 배려, 인연 중시라는 이미지와는 달리 실제로는 시기하고 의심하는 마음이 강해 남의 발목을 잡으려는 숨은 국민 본성이 잃어버린 30년에서 확연히 드러났다고 했습니다. 그는 1990년대 들어 신흥국 출현과 정보기술 등 테크놀로지 진화에 따라 새로운 경제산업 구조로의 대전환이 필요해졌지만 일본 사회에 깊게 뿌리박힌 심술궂은 분위기가 이를 막았다고 주장했습니다. 과거의 성공만 믿고 자만하고 겸허함을 잃었다. 지금도 일본이 기술대국이라고 믿는 사람이 적지 않다. 그러나 실제로는 반도체, 액정 패널 등 제조업은 쇠퇴했고 정보화의 진전이 주요국 중 가장 늦은 IT 후진국이 돼버렸다. 산업구조와 노동력의 패러다임 변화가 일어나자 나만 손해보는 것 아닌가, 나는 하고 싶지 않다 등 변화를 싫어하는 분위기가 나타나면서 결국 아무것도 바꾸지 못하고 30년이 지나가 버렸다. 그는 끝으로 경제 성장이 정체된 가운데 격차와 불관용의 분위기가 확산된 지금 일본은 자만심 때문에 현실을 잘못 인식하고 패전이라는 끔찍한 결과를 초래했던 태평양 전쟁 이전의 일본과 같은 길을 걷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고 개탄했습니다. 한편 일본은 어제 있었던 문재인 대통령의 3.1절 기념사에 대해서도 날을 세우기 바빴는데요. 일본 측은 문재인 대통령이 2일 제103주년 3.1절 기념사에서 일본은 역사를 직시하고 역사 앞에 겸허해야 한다고 연설한 데 대해 일본의 한국의 국민 감정을 이해하라고 요구한 연설이라고 평가했으며 특히 문 대통령의 임기가 2개월밖에 남지 않아 구체적인 현안을 언급하지 않았다고 지적했습니다. 요미우리 신문과 아사히 신문은 문 대통령이 징용 문제와 위안부 문제 등에 대해 구체적으로 언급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아사히 신문은 일본에 대해 역사를 직시하고 역사 앞에 겸허해야 한다고 촉구하는 한편 징용과 위안부 문제는 언급하지 않았다고 밝혔고, 마이니치 신문은 징용 소송과 위안부 소송에 관한 언급이 없었고 이 문제 해결을 위한 새로운 제안도 없었다고 평가했습니다. 일본 대다수 국민들과 전 세계 사람들이 알지만 일본 정부만 외면하는 사실이 있죠. 한일 관계 문제는 일본의 사과 부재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3.1운동이 103년이 지난 지금도 일본은 사과는커녕 사도광산을 세계유산에 등재시키려 하고 있습니다.